네, 텐트 안에서 보이는 바깥 풍경입니다. 아침 되니까 바깥이 잘 보이죠? 자, 앞에는 데크들이 많고요. 네, 밑에 파쇄석 사이트도 되게 많아요. 안녕하세요, 삼입니다. 아, 좀 힘드네요. 음. 여기는 밀양에 있는 문복산 오토 캠핑장입니다. 어, 여기는 와이프랑 제일 처음에 둘이 같이 캠핑 다니면서 와이프가 되게 마음에 들어 했었던 곳이에요. 여기 지금 제가 있는 곳은 데크 사이트인데 데크 사이트들도 되게 나무로 많이 둘러싸여져 있고 밑에 파쇄석 사이트들도 되게 깔끔하고요. 화장실 같은 경우도 뭐 말할 것 없이 깔끔하고, 그 다음에 샤워실이 이제 한 명씩 씻을 수 있게 칸칸이 되어 있어서 되게 와이프가 마음에 들어 했었던 캠핑장입니다. 오늘은 혼자 왔네요. 지금 되게 멘붕인 게 작년 말에 샀던 네이처하이크 야전 침대가 박살이 났어요. 다리 하나가 박살이 나서 하... 제대로 체결이 안 됐었나봐. 아, 박살이 나서 그냥 바닥에 지금 매트 깔아놓고 자야 될 것 같아요. 왜 그랬지?
잘 먹겠습니다. 오늘은 역시나 와사비 그리고 소금, 그 다음에 소고기, 돼지고기, 오늘은 목살로 준비했어요. 그리고 버섯. 버섯은 자르지 않고 그냥 통으로 구울 거예요. 통으로 구우면은 버섯도 되게 맛있거든요. 그리고 숯은 한쪽은 이제 숯이 없고 한쪽만 숯을 놔서 이 위에서는 소고기 구워 먹고 저쪽에서는 이제 돼지고기 구워 먹을 거예요. 요즘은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사람들도 밖에 잘 안 나가는 것 같아요. 울산, 뭐 경상도 쪽은 괜찮을 줄 알았는데 경상도도 안전지대가 아니게 되었습니다. 야, 씨. 일단 오늘도 고생했으니까 한잔하시죠. 아, 음, 음. 고기는 잘 익어가고 있고요. 네, 불도, 와, 이거 무슨 불이 기름 부어놓은 것처럼 붙었다. 저번에는 바닷가 앞에서 계속 고기 구워 먹으면서 힐링했잖아요. 오늘은 이제 숲속 안에서 고기 구우면서 힐링하고 있습니다. 나무들이 되게 많은 오토 캠핑장이 엄청 좋은 것 같아요. 뭐 불멍도 할 수 있고 고기도 구워 먹을 수 있고, 진짜 밖에 나와서 먹는 거는 굳이 한우가 아니어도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와사비에 한 점. 이제 겨울도 거의 끝나가는 것 같습니다. 뭐 여기는 겨울이 온, 온 것도 없는데 벌써 끝나는 것 같아요. 저번에 비 오더니 날씨가 아주 그냥 훅 따뜻해져서 이제 조금 있으면은 날씨가 더 풀리면은 이제 사람들 또 캠핑하러 더 많이 나오겠죠. 이번 봄 기점으로 캠핑 나오셔도 좋을 것 같아요. 겨울에는 좀 추울 것 같아서 캠핑 도전 못 하신 분들 이번 기회에 빨리 나오셔가지고 텐트 사고요, 침낭 사고, 매트 사고, 불판 사고, 화롯대 사고, 고기 사들고 이제 나와가지고 밖에서 고기 구워 먹으면서 얼마나 좋아. 술이나 한잔하고.
자, 버섯이 대충 이 정도 구워지면은 다 구워진 겁니다. 이거 이제 잘라서 보면은 오, 속 안에 육즙이 가득해요. 그냥 육즙이 안 보이나? 잘 보세요. 육즙. 오, 육즙이 끄득 차 있습니다. 음, 돼지고기도 맛있게 익었습니다. 자, 때깔 곱주. 이제 소금을 살짝 찍어서, 음, 이 기름 씹히는 소리. 음, 이러면 또 소주가 빠질 수 없지. 아. 진짜 이월인데 밖에서 이렇게 고기 구워 먹을 정도로 그렇게 엄청 많이 춥진 않아요. 그냥 뭐 쌀쌀하네 정도. 네, 엄청 겨울 날씨가 같지 않아요. 오늘도 장작 좀 많이 태우려고 한 박스 더 갖고 왔어요. 불 때울 수 있는 캠핑장 왔을 때 불 많이 때우는 게, 지금 여기서 이렇게 어느 정도 만족을 해야지 노지 같은 데 가서는 불멍 안 하죠. 또 한 박스 갖고 와야 되겠네. 오씨. 어, 연기. 어, 얘들아, 내가 잘못했어. 어, 엄마 생각. 아. 자, 여러분, 장작은 잘 사야 돼요. 잘 말라 있는 걸로. 어, 엄마 생각. 어, 안 그러면은 눈물 나고 연기가 너무 많이 나서. 아, 연기 진짜 너무 많이 나는데? 이제 좀 괜찮아졌네요. 자, 이게 장작을 잘못 사면은 그럼 장작도 이제 타닥타닥 소리가 아니라 그 끓는 소리, 이제 물 빠지는 씩 하면서 소리만 나고, 장작은 잘 말라 있는 걸 사야 합니다.
이 정도면 힐링이 됐겠죠? 자, 그럼 남은 장작 더 태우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텐트 안에서 보이는 바깥 풍경입니다. 아침 되니까 바깥이 잘 보이죠? 자, 앞에는 데크들이 많고요. 네, 밑에 파쇄석 사이트도 되게 많아요. 이 데크 위쪽이 저기 화장실이랑 샤워실 가기에는 좀 불편하긴 한데 그래도 저는 위에서 보는 게 더 좋더라고요. 처참한 실내 상황. 자, 이제 아침 먹어야죠. 원래 아침 잘 안 먹는데 캠핑 오면 항상 챙겨 먹는 것 같아요. 컵라면으로요. 오늘은 무파마입니다. 캠핑 다니면서 컵라면을 종류별로 다 먹어보게 생겼어요. 이 캠핑장 올 때마다 느끼는 건데 이 데크 위에서 바라보는 풍경이 진짜 이쁜 것 같아요. 이게 무파마가 무랑 파랑 마늘, 예, 무파마가 맛있는 것 같아요. 속 시원한 무파마 당면. 무 칠 점 이 퍼센트, 파 오 점 구 퍼센트, 마늘 육 점 영 퍼센트 함유.
음. 오늘 안경에 김이 안 서리죠? 좀 많이 식은 물을 부었어요. 면이 살짝 설익었어. 그래서 무, 파, 마늘 어딨냐? 응, 마늘. 근데 아까 읽을 때 분명히 파보다 마늘이 더 많이 함유되어 있는 걸로 돼 있었는데 파 오 점 구 퍼센트, 마늘 육 점 영 퍼센트 함유. 초록색 파는 되게 많이 보이는데 흰색 마늘은 어딨지? 여러분도 빨리 이제 캠핑 나오십시오. 날씨도 다 풀렸고 아침에 이렇게 라면 먹으면은 엄청 꿀맛이에요. 문복산오토캠핑장 잘 쉬다 갑니다. 그러면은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